6개월 동안 그 비가 안 왔을 때 그들은 분명히 기도를 해. 분명히 오늘날 말하면 기도를 한다고. 하나님 앞에. 근데 비가 안 와. 그러니까 이제 그들이 돌아서는 거야. 그러면 왜 그랬냐면 이런 거야. 잘 모르게 된 원인이 그런 거야. 6개월 동안 비가 안 오니까 기도를 하고 그들 나름 관점에서 하나님을 찾았다고 하겠지. 그런데 이제 비가 안 오니까 그들이 다 방향을 다시 돌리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오늘 우리가 그래. 아무리 기도를 해도 안 되는 게 있어. 그 원인이 뭐냐면 안 되는 원인이 이런 거잖아. 예를 들어서 비가 안 오는 원인은 하나님 앞에 범죄했기 때문에 비가 안 온 거예요. 안 내려졌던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뭘 하고 있냐면 그런 거예요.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리신 하나님이라고 알고 있는데 비가 안 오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그들은 기도를 하지. 기도를 해도 비가 안 와. 그러니까 아, 이제 하나님이 비를 안 내리시는구나. 이렇게 해서 그럼 왜 안 내리실까? 그래서 자기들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범죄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왔구나 라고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켰으면 비가 와. 근데 그래 안 해. 비가 안 오니까 뭘 하냐면 아, 이 비는 하나님의 소관이 아니구나. 비를 내리신 신이 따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바알을 숭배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본질적으로 보면 그랬던 게 아니야. 그래서 그들이 바알을 숭배하러 간 게 아니라 처음부터 그들은 바알을 숭배한 거예요. 자, 이제 오늘 이렇게 하면 이거 우리 이제 한국 교회가 똑같은 현상이 뭘 하냐면 이런 거야. 보혈교회를 갔더니 자기가 병이 안 나선 거예요. 그렇게 보혈교회에서 기도를 해도 병이 안 나섰어. 그러니까 순복음으로 가는 거야. 똑같은 원리인 거야, 이게. 그러니까 그들이 찾는 것은 하나님은 똑같이 찾는 것 같지만 본질적으로는 그러는 거야. 그랬더니 순복음 왔더니 병이 나서버렸다는 거야. 그러니까 보혈교회 하나님보다 순복음에 있는 하나님 낫냐? 그렇게는 뭐 할 수가 없잖아. 하나님 동일하다고 그랬으니까. 그렇게 뭘 하냐면 보혈교회 목사님보단 순복음 목사님이 낫다. 능력이 있다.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 그렇게 찾는 게 아니고 내가 이 병이 온 근원이 무엇인가를 찾아내야 되거든. 근데 그걸 안 찾고 기도라는 방법을 통해서 항상 그렇게 해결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그럼 하나님이냐는 거지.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이제 우리가 참과 거짓을 할 때 참은 약속 혹은 언약이고 거짓은 나타난 현상을 보는데 그 거짓이라는 거예요. 그게 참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엘리야가 만약의 경우에 정말 까마귀를 통하여 하나님이 엘리야를 먹이신 하나님 그렇게 개념으로 갔다 간다면 이스라엘 백성들 다 먹여 살려야 돼요. 그러면 이스라엘의 까마귀 떼로 그냥 가득 차 있어야 돼, 지금. 왜? 사람마다 물어다가 먹여 살려. 한번 생각해보면 까마귀가 한 번 물고 오면 한 끼 갖다 줬겠어? 수없이 여러 번 왔다 갔다 해서 밥 한 그릇 만들어 놨을 거라. 우리식으로 한다고 하면 밥 한 그릇을. 그러면 수없이 아니라 하여튼 마르고 닳도록 했을 거야. 그럼 세 끼를 물어날라 하면 까마귀는 날아다녀 날개가 병나서 죽었을 것 같아, 전부 다. 그러면 이 대한민국 전 국민을 까마귀를 통해서 먹이려고 했으면 전 세계에 있는 모든 까마귀가 다 와갖고 여기 와서 날아다니면서 밥 어서 물어다 날려다 줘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 지그들끼리 부딪혀갖고 죽은 놈도 수없이 많아. 그렇게 말이 안 되는 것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도 그것이 교회가 통용되고 있는 거예요. 그런 형태가. 그래서 뭘 해야 되냐? 나는 뭐 아무것도 없어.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하나님이 징계를 하신 거예요. 자, 오늘 또 이제 똑같은 거예요. 자, 첫 번째 마태복음 20장 2절에 보면 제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이건 구원에 대한 얘기였어요. 이건 마태복음인데. 그러면 뭐냐면 이런 거예요. 구원은 동일한 거예요. 그래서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했으면 모두가 동일하게 한 데나리온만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면 상이 아니고 구원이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그러죠. 아침에 오든 점심에 오든 저녁에 오든 동일한 거예요. 구원은. 그러니까 모태신앙이 됐든 임종 직전에 됐든 구원은 동일한 조건이라는 거예요. 구원은. 네. 구원은 동일한 조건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조금 더 일찍 와서 믿었으면, 조금 더 일찍 왔으면 그래요. 근데 성경은 명확하게 뭐라냐면 이런 거예요. 그 일하려고 하는 사람들이요, 그 일터에 나가서 하는 거예요. 사람 데려가주는. 그러니까 뭐냐면 노가다판에 가서 일하는 사람들 보면 뭐 어디 시장 나가잖아요. 인력시장. 그러니까 인력시장에 나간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인력시장 나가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바꾸면 이런 말이에요. 인력시장에 나오지 않고 집에 있는 사람들은 일꾼으로서 안 써주었다는 거예요. 어떻게 써줘? 그렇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옛날에, 요즘은 모르겠어요. 옛날에 짜장면 장사할 때 그 주방에 일하는 주방장이나 이런 그 주방에 일할 사람들이 없으면 일당을 쓰려고 하는데 일당을 어디 가서 쓰냐면 북창동에 가서 데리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오늘 일해야 되겠다 그러면 어디로 가? 북창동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 집에서 일 안 가려면 집에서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나 오늘 일 좀 했으면 좋겠다. 그러고 집에 방 안에 있으면 못 하는 거예요.
똑같이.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였어요. 구원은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이지만 이런 거였어요. 그들의 반드시 뭘 하냐면 하나님이 데리러 가는 그 일터로 가 주었어야 가능했다는 거였어요. 이게 하나님의 언약이에요. 이것도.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요. 지금 노동판에서 뭘 하냐면 일할 사람 데리고 가려고 할 때 그게 보이지 않는 언약이에요. 뭐냐면 그러죠. 아까 말한 대로 그 뭐라 했죠? 인력시장으로 나오라는 거예요. 네가 일을 하기로 원한다 하면. 자, 그러면 그렇다고 인력시장에 나와서 다 데려가냐는 거죠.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게 뭘 하냐면, 그런데 반드시 일을 하기로 원한다면 인력시장을 나와야만 되는 거예요. 안 나오면 100% 안 데려가지는 거고, 나와야 가능해요. 1차적인 조건이. 1차적인 조건. 그러니까 구원이 뭐냐면 그런 거예요. 반드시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그러니까 나오지 않으면 불가능한 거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오늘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게 뭐냐 하면 이런 거죠. 반드시 나와야 할 그 인력시장인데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예요. 오늘날.